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벨린저는 이천이십 년 엔엘씨에스 칠 차전에서 어깨 탈구 부상을 당한 이후 극심한 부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저스는 벨린저의 타격폼을 이 년 내내 바꾸고 또 바꿉니다. 하지만 컵스는 벨린저의 부진이 건강 상태 때문이었다고 판단합니다. 이에 오프시즌 동안 코어와 하체 훈련에 집중하도록 했고 bulk up을 지시합니다. 그 결과 벨린저는 조정 오피에스가 이천이십일 년에 사십사와 이천이십이 년에 팔십일에서 올해 백삼십삼으로 크게 좋아집니다. 보라스와 친한 존 헤이먼이 이억 사천만 달러를 예상하고 있고 트레이드 루머스도 이억 육천사백만 달러 대박을 예상하는 반면 벨린저의 부활이 가짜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타구 속도를 증거로 제시합니다. 실제로 벨린저의 하드히트 비율은 하위 십 퍼센트에 해당됐고 이천십구 년 엠브이피 시즌보다 십사 점 오 퍼센트가 낮은 커리어 로우에 해당됐습니다. 그에 비하면 코리 시거는 올해 오십삼 점 이 퍼센트로 상위 삼 퍼센트였습니다. 이에 대해 컵스를 떠나게 된 데이빗 로스 감독과 앤디 그린 벤치코치는 벨린저의 올해 성적이 타석에서의 접근법을 바꿨기 때문에 가짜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삼진율에서 커리어 하이를 찍고 sweet spot에 맞히는 비중이 상위 십사 퍼센트였던 벨린저는 컨택 능력이 크게 좋아집니다. 벨린저는 투 스트라이크 이후 타율이 이천십구 년 엠브이피 시즌에도 이 할 일 리였고 앞선 이 년은 일 할 삼 푼 육 리였지만 올해는 루이스 아라에스 다음으로 높은 이 할 칠 푼 일 리를 기록합니다. 이는 리그 평균인 일 할 칠 푼 이 리보다 무려 구 푼 구 리가 높습니다. 엠브이피 시즌에 이어 통산 두 번째로 삼 할 타율에 성공한 벨린저는 전과는 다른 유형의 타자가 된 겁니다. 이에 대해 데이빗 로스 감독은 벨린저는 멋지게 나이가 들어갈 것이라며 벨린저의 성공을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컵스는 벨린저와 재계약을 우선순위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벨린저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벨린저의 에이전트가 보라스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오 년 하루 차이로 크리스 브라이언트의 서비스 타임 일 년을 날아가게 만든 컵스는 이후 보라스와 불편한 관계를 유지했고 제이크 아리에타를 포함해 보라스 고객과의 다년 계약을 한 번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필라델피아는 존 미들턴 구단주가 보라스와 언제든지 통화를 할 수 있는 사이인 반면 컵스는 톰 리케츠 구단주가 보라스와 대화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니다 보니 하퍼와 계약을 했을 때 미들턴이 직접 나섰던 것처럼 단장선에서 풀지 못하는 문제를 구단주가 나서서 해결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벨린저를 대신할 만한 강타자 영입을 희망하는 컵스는 후안 소토나 피트 알론소를 트레이드로 데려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메이저리그 십팔 위였던 컵스의 팜은 지난 팔월 파이프라인 랭킹에서 사 위였을 정도로 크게 좋아졌습니다. 같은 시기 이에스피엔은 각 팀의 팜이 가지고 있는 기대 승리 기여도로 팜의 가치를 계산했는데 컵스 팜의 가치는 이억 팔천칠백만 달러로 삼억 칠천삼백만 달러인 볼티모어에 이어 이 위에 해당됐습니다. 이 랭킹을 좀 더 소개해드리면 다저스는 이억 육천만 달러로 육 위인 반면 에인절스는 팔천칠백만 달러로 이십팔 위, 애틀란타가 칠천구백만 달러로 이십구 위, 휴스턴이 칠천만 달러로 삼십 위였습니다. 다시 컵스 이야기로 돌아가서 팜 재건에 성공하고 크리스토퍼 모렐도 줄 수 있는 컵스는 트레이드 카드가 넉넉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소토와 알론소 모두 에이전트가 보라스라는 겁니다. 에이전트가 보라스라고 해서 트레이드로 데려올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유망주를 희생하고 데려온 이들과 재계약을 추진하기가 어렵다는 게 컵스의 고민입니다. 이에 컵스는 보라스 고객들보다는 오타니와 일본 선수들에게 총력을 기울이는 분위기입니다. 앱스타인에 이어 컵스의 사장을 맡고 있는 제드 호이어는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당시 오타니는 우리 팀의 제안을 매력적으로 생각했지만 지명타자 자리가 없는 한계 때문에 계약이 불가능했다. 하지만 지명타자가 있는 이제는 오타니에게 도전할 수 있는 진정한 기회가 찾아왔다고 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메이저리그 진출 당시 오타니는 에인절스, 다저스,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시애틀, 서부 해안에 있는 다섯 팀과 다르비슈를 영입했던 텍사스, 그리고 컵스에게 면접 기회를 줌으로써 컵스의 이름이 가장 눈에 띄었던 바 있습니다. 일본 선수들에게 진심인 걸로 보이는 컵스는 츠츠고와 아키야마의 실패에도 스즈키 세이야에게 오 년 팔천오백만 달러를 줘 보스턴이 요시다에게 구천만 달러를 쓰도록 했으며 호이어 사장이 양키스 캐시먼 단장처럼 일본에 직접 날아가 야마모토를 보고 오기도 했습니다. 이에 컵스는 오타니를 놓칠 경우 그 돈을 가지고 야마모토와 이마나가의 동시 영입에 나설 수도 있다는 전망입니다. 야마모토의 에이전시는 센가, 스즈키와 같은 왓썸맨이고 이마나가의 에이전시는 옥타곤으로 오타니처럼 모두 보라스와 관련이 없습니다. 과거 앱스타인이 타자는 길러 쓰고 투수는 사서 쓰는 방식으로 염소의 저주를 풀었다면 호이어는 일본 선수들의 힘으로 반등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 겨울에 가장 주목할 팀 중 하나인 컵스는 풍성한 트레이드 카드를 가지고 코빈 번스를 비롯해 밀워키가 내놓은 투수들 역시 영입을 시도할 거라는 전망입니다. 컵스가 성공적인 스토브리그를 만들고 엔엘 중부의 지배자이자 월드시리즈에 도전하는 팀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애틀란타는 과감한 선수단 정리에 나섰습니다. 마이클 소로카, 제러드 슈스터, 니키 로페스, 브레이든 쇼메이크 등 다섯 명을 화이트삭스에 내준 애틀란타는 올해 최악의 부진을 경험했지만 강력한 구위를 가지고 있으며 최대 삼 년 이천만 달러가 남아있는 에런 범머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역시 올해 부진했지만 강속구와 서비스 타임 오 년이 있는 잭슨 코어를 카일 라이트와 바꿨습니다. 이로써 애틀란타는 이천십구 년 신인왕 이 위이자 사이영 육 위 소로카, 이천십칠 년 칠 순위 지명자이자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승 투수인 카일 라이트를 포기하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특히 지난 시월에 어깨 수술을 받아 내년 시즌을 뛰지 못하는 라이트를 예상보다 빨리 포기했습니다. 반면 화이트삭스 크리스 게츠 단장은 불펜 투수인 범머를 가지고 선발 두 명과 내야수 두 명을 얻었다는 점에서 첫 트레이드의 성과가 괜찮다는 평가입니다. 템파베이는 마이너리거 두 명과 추후 지명 선수 또는 현금을 받기로 하고 비달 브루안과 켈빈 포샤이를 마이애미로 넘겼습니다. 보스턴은 내야수 루이스 우리아스를 시애틀 우완 아이제아 캠벨과 바꿨습니다. 휴스턴은 체즈 맥코믹과 역할이 겹치는 제이크 마이어스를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마이어스는 서비스 타임 사 년이 남아있습니다. 논텐더 선수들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논텐더는 연봉 조정 자격이 있는 사 년차 이상 선수들에 대해 연봉을 주기 아깝다고 판단할 경우 보유권을 포기함으로써 해당 선수를 에프에이로 풀어주는 걸 의미합니다. 지난해 다저스가 벨린저에게 천칠백만 달러를 주고 싶지 않아 논텐더로 풀어준 바 있습니다. 토론토가 애덤 심버, 텍사스가 맷 부시와 브렛 마틴, 마이애미가 제이콥 스탈링스와 게럿 햄슨, 메츠가 라이언 보겔백과 루이스 기오메, 워싱턴이 도미닉 스미스를 논텐더한 가운데 밀워키는 라우디 텔레스와 함께 브랜든 우드러프를 논텐더했습니다. 내년이 육 년차인 우드러프는 지난 시월에 어깨 수술을 받아 내년 시즌 등판이 불가능합니다. 이천십육 년 일 순위 미키 모니악이 에인절스에서 기회를 살린 반면 이 순위 닉 센젤은 신시내티에서 논텐더됐고 삼십삼 년 만에 디비전 최하위를 한 세인트루이스는 다코타 허드슨, 제이크 우드포드, 앤드류 키즈너, 후안 예페스 네 명을 논텐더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